업적 달성! 안녕하세요, 맥튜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트래그울의 날개를 한번 얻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업적에 가시면은 직업에서 강령술사 보시면 강령술사의 모든 업적을 달성하게 되시면 이렇게 트래그울의 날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업적이 조금 반절 정도는 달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서 이렇게 업적이 달성이 안 된 부분만 빨리 클리어해서 트래그울의 날개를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차적으로 진행을 할게요. 침묵 속의 대화, 오르단과 모든 대화를 하는 것부터 진행을 할 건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토리 모드로 진행을 해야 오르단이 등장을 한다고 해요. 그럼 바로 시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혼돈의 요새 지하 1층으로 왔습니다. 와, 힘들게 왔다. 티리엘 같이 가. 혼자 가지 말고. 오르단을 찾으면 됩니다. 찾아보겠습니다. 오! 오르단이다. 없어졌어, 이 새끼. 스승님을 만났네요. 내가 말테일 쓰러뜨린 것을 도와주려고 왔다.
너는 가능하리라 상상도 하지 못했던 힘을 손에 넣어야만 한다.
닥쳐!
맥튜브.
빠르게 지하 2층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혼돈의 요새 지하 2층으로 왔네요. 오르단 다시 등장했네요. 이렇게 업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 오르단은 해결했고, 10% 미만인 상태에서 생명력을 소모하는 기술을 사용하여 디아블로를 처치하라고. 일단 적생도 없앨 거고 생명력 회복도 없애야겠네요. 요 정도로만 해서 디아블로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10% 미만일 때 디아블로를 처치하면 되는 거잖아. 일단 피를 최대한 깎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피를 깎아서. 안돼 안돼, 죽으면 안돼. 오케이, 피 주고 공포를 취하다. 업적 달성했죠. 이제 3개 남았는데, 디아블로와 전투 중에 복제물로 자신의 복제된 그림자를 처치하라고. 저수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디아블로를 잡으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복제물을 만들 때까지 기다리도록 할게요.
뭐야? 아, 요거 해골집에 빼야겠다. 맥튜브? 오케이, 오케이. 복제물 나왔죠? 나이스. 업적 달성했습니다. 이제 업적을 보시면은 해골파 이거 하나 남았는데 해골 지배한 졸개들로 정예 적 500마리 처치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제가 세팅 같은 경우는 그 해골 지배 위주로 이렇게 맞췄고, 아이템 같은 경우도 라트마 세팅으로 바꿨거든요. 그리고 대충 뭐 인검이랑 약간 일균 스타일로 아이템은 세팅한 상태예요. 그러면은 업적을 달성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 빨리 정예만 솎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른 애들은 솔직히 안 잡아도 되고 그냥 정예만 빨리, 정예 나타났고 일단 정예 빨리 잡아주고 한 3, 40분 정도만 일균 돌면은 정예 한 300마리는 잡지 않을까요? 아니 뭐 공격하기 전에 죽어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이제 해골파 얼마 남지 않았거든요. 긴장된다, 긴장돼. 지금 일균 한 두 판 정도만 돌면은 날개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은하계 날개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clears throat> 은하계 날개만큼 기대가 돼요 지금. 진짜 기대된다, 기대돼. 생각보다 일균에서 정예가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아, 도관! 아, 이 도관 먹으면 안 돼. 이거 없어지면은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정예 근처만 가도 죽어버리기 때문에 정예 잡아주고. 오, 생각보다 정예 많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가 않았어요. 정예 500마리 잡는 게 아, 진짜 오래 걸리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한 판에 한 정예 한 3, 40마리는 잡는 것 같아요. 디아 같은 경우는 캐릭터가 7개를 다 하기 때문에 조금 질릴 때마다 캐릭터 업적 달성!
드디어 업적을 달성했습니다. 제가 마을로 가가지고 트래그울 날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직업의 강령술사를 들어가면은 모든 업적 100%를 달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날개, 와, 일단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래그울의 날개. 와, 멋있다. 진짜 딱 강령술사 날개 같다. 와, 날개는 이렇게 생겼는데 간지도 않은데요, 나름? 오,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요? 그렇게 해가지고 총 날개가 7개가 있는데, 제가 지금 세트 던전 날개를 또 먹으려고 지금 작업 중이에요. 그거는 추후에 다시 업데이트 하도록 할 거고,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으니까 아직 이 업적을 달성하지 않으신 분들은 꼭 업적을 달성해서 트래그울의 날개를 꼭 드시기 바랍니다. 와, 은하계 날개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